그 바이어들이 제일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가 이제 아반테 엠디인데, 아반테 MD 이제 풀옵션 차량이 하나 들어왔어요. 선루프가 있고 이제 스마트 키가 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희가 많이 말하는 커팅이라고 해서 차가 잘라져서 큰 사고가 난 차량, 여기 고무 바킹을 뜯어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사고가 있습니다. 자, 사고가 있는 거 없는 거 체크는 뭐냐면은 이렇게 스팟이라고 이게 탕탕탕탕 박힌 게 전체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탕탕탕 박힌 게 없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새로운 걸 갖다 붙였다 그 말이고, 트렁크, 네, 트렁크 부분을 열어보면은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라카칠이 돼 있죠. 어, 라카칠이 돼 있고 이렇게 라카칠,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발린 자리가 있어요. 요거는 뒷커팅이다. 그러니까 뒷부분이 이제 사고가 나서 새로운 거를 갖다 붙였다라는 그 뜻인 거예요. 이게 뒷커팅. Hey brother, 엠디, 네가 좋아하는 엠디. 어, 어, 지디아이. Checking해. 지금 왔어. Hi, brother. Take out 했어, take out? 어. 자, 그래도 커팅이 있는 차도 뭐 다시 말씀드렸지만 조금 싸면은 가져가요. 싸면은 가져가는 차기 때문에 예, 열심히 팔아보겠습니다. 자, 비 오는 날도 열심히 차 파는 골드카입니다. 자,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더 드리니까 꼭 연락 주세요.